누가복음 묵상 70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42절에서 54절입니다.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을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러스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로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주요 묵상 구절은 52절로 현대인 성경 버전입니다. 너희 율법 교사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지식의 열쇠를 가로채서 너희 자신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막았다. 제목, 주님 주신 열쇠를 잘 사용하라. 바리새인의 외식적인 행동에 대해 지적하시면서 너희 가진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너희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주님께 율법교사가 자신들이 모욕받았다고 말하자 그들의 잘못에 대하여 추가적으로 지적하시며 화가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율법교사들, 너희는 사람들이 지기 어려운 짐, 즉 온갖 규칙과 규정의 짐을 잔뜩 지워서 그야말로 등골이 휘어지게 하면서 도와주려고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데 이런 너희에게 화가 있다. 또 선지자들의 무덤, 즉 기념물을 만들거나 보수하는데 겉으로는 그들을 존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너희의 행동은 선지자들을 죽인 너희 조상을 옳게 여기고 기념하는 것이다. 선지자의 의로운 피가 다 너희의 책임이니 이 세대에 갚아야 할 것이다.
또 너희는 지식의 열쇠를 가지고 문을 열지 않고 오히려 잠가버렸다. 자신도 들어가지 않고 다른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는 너희에게 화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에 대해 백성의 마음을 열어주어야 했던 당시 종교학자였던 율법 교사들이 잘못된 해석과 오류의 신학 체계를 통해 오히려 그들의 이해를 어둡게 만들었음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선지자들의 피해 책임에 대해 이 세대가 갚아야 할 것이라고 예언하셨는데, 이는 주후 70년에 예루살렘과 성전이 파괴됨으로써 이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주님, 현 세대에도 성경에 대해 잘못된 해석과 사단의 꼬임으로 진리의 말씀을 왜곡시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고 잘못 적용시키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저 또한 믿는 자로 잘못 적용하고 잘못 행하여 걸림돌이 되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제가 부지중에 잘못한 것 주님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또 용서해 주세요. 요한복음 4장 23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주님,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진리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나아가 참되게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주님 주신 열쇠, 은사를 잘 사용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만이 우리의 자랑이 되게 하옵소서. 늘 영이, 시선이 주님께 향하길. 그리하여 주님의 뜻을 거스리지 않고 겉과 속이 다른 외식하는 자가 되지 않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당시 종교 전문가인 율법 교사들이 오히려 주님의 뜻을 왜곡시키고 지식의 열쇠를 잘못 사용하여 사람들을 오히려 곤혹에 빠뜨리는 것을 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님께서 열쇠를 주셨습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열쇠를 묵히지 않고 사용하는 날입니다. 열쇠로 무엇을 열고 무엇을 꺼내 사용할지 기도해 보시고 주님 주신 열쇠, 좋은 은사를 잘 사용하시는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